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비지엔트가 미국 텍사스에 있는 그런 단체죠. 자, 이런 쪽에서 이십오 년도 시장 출시 예정인 약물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요 기사 내용에서 캄렐리주맙의 약가도 포함이 되어 있죠. 이십오 년도에 아마 시장에 출시가 될 걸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약물. 자, 이렇게 나온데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내용을 보시면, 어, 비지엔트, 자, 비지엔트에서 이런, 어, 소식이 나왔죠. 약국 지출이 삼 점 팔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된다. 자, 텍사스 어빙 이십오 년 일월 이십팔 일 비지엔트는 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이십육 년 유월 삼십일까지 의약품, 의료기기용품, 자본장비 등 서비스 가격 변화에 대한 최상의 추정치를 나타내는 새로운 지출관리 전망을 발표했다. 이 보고서는 해당 기간 동안에 약국 지출이 삼 점 팔사 퍼센트 증가하고 비약국 지출이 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측한다. 이 보고서에는 의료에 영향을 미치는 새로운 추세와 가격 역학에 대한 포괄적인 분석도 포함이 되어 있다. 자, 그래서 이십오 년도 아, 지금 상황이 이렇게 포함이 된다. 쭉 내려가면은 뭐 이런 상황이고, 자, 그러면 아, 여기에서 특수약가로 인한 약가 인플레이션 뭐 쭉 나오는데 휴미라 이야기들도 나오고 뭐 많이 나옵니다. 주로 이제 휴미라, 스텔라라 이런 부분들, 어, 소식 나오죠. 자, 그리고 아웃룩에 포함된 포괄적 바이오시밀러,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자, 이십사 년 말에 비젠트 특수약품 목록에는 칠백사십오 개의 약물이 있어 그중 절반 이상이 종양학, 신경학, 자가면역 및 염증성 질환 상태에서 사용되어 이러한 제품의 영향이 가까운 미래도 지속될 것임을 보였다. 이렇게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캄렐리주맙 부분이죠. 이십오 년도에 시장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죠. 그러니까 요 비지엔트가, 비지엔트가 아, 봤을 때 지금 뭐, 이 결과를 기다리고 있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에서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향력 있는 약물 목록과 예상 도매 인수 비용, 자, 예상 도매 인수 비용 더블유에이씨죠. 포함이 되어 있다. 주목할 만한 것은 두 가지 종양 약물, 이전에 승인된 약물인 아미오테 리브리반트죠. 자, 이 리브리, 리브리반트, 자, 유한양행과 관련되어 있는 리브리반트의 에스씨 버전. 자, 그리고, 어, 비소세포 폐암 추정, 뭐 절제불, 요 부분인데, 요 약물에 대해서 어, 지금 이 예상 도매 인수 비용이 삼십이만 오천 달러에서 오십이만 오천 달러. 자, 그리고 여기 나오죠. 절제 불가능하거나 전이성 간세포암에 대한 새로운 일 차 치료제인 캄렐리주맙 추정 십칠만 불에서 이십오 불 정도 된다. 이렇게 나오죠. 자, 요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예상되고 있는 출시가 예상이 되고 있는 영향력 있는 약물의 목록이다. 예상되는 가격은 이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거에 혹하면 안 됩니다. 이거에 혹하면 안 된다. 자, 여기에서 얘들이 약가를 예상을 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허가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그런데 약가는 이 정도로 책정이 될 걸로 보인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 근데 허가가 안 나죠. 허가가 안 나버리면 이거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데이터다. 어, 허가가 안 났네? 그러면 뭐, 뭐 재제출하고 뭐 어쩌고 되면은 그때 한번 보지 뭐. 그리고 재제출해서 된다면 그때 뭐 되겠지. 그러다가 안 되면, 응? 얘는 안 됐네? 그럼 끝. 그겁니다. 그냥. 그건 그냥 그거다. 이런 곳에서 기사가 이렇게 하나 나왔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아, 허가가 이제 나는가 보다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항상 이런 부분에 또 홀라당 넘어가게 되죠. 홀라당 넘어가게 된다. 에프디에이 허가 결정을 하는 거는 에프디에이가 결정합니다. 이 비지엔트가 결정하는 게 아니다. 지금 그렇지만 어, 이제 에프디에이가 심사를 하고 있죠. 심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심사하고 있으니까. 허가가 난다면 출시를 하는 거고, 허가가 안 난다 그러면 출시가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면은 어, 안 됐네. 끝. 그러니까 지워버리면 되는 거죠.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 이런 상태라고 봐야 된다. 이런 어, 지금 캄렐리주맙의 가격이 이 정도 될 거다. 그래서 여기에 올라갔으니 얘는 허가가 날 거다. 이렇게 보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항상 이렇게 낚시성 이런 찌라시 같은 글들이, 이런 기사가 좀 나오죠. 이런 기사가 나오면 또 이제 아 이제 허가, 이번에는 허가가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과거에 나노코박스 때를 잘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도 이런 뉴스들이, 해외에서 나오는 뉴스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고 곧 허가가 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계속 어, 유도를 했죠. 그런 분위기가 유지가 되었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결과적으로 안 됐죠. 약가가 이렇게 뭐 추정된다 라고 하고 있지만 이거 허가가 안 나면 그냥 끝입니다. 허가가 안 나면 뭐 약가 얼마로 추정이 되었던 이런 부분은 뭐 필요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곳에서 이런 뉴스가 나왔다 그래서 아, 이거는 허가가 나는구나, 이렇게 정말 어이없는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당하는 거다. 그래서 이 집 세력들에게 항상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어떤 세력들이 이쪽에서 이거를 기사로 한번 슬쩍 끼워 넣을 수 있는 거다. 이 돈만 주면 이거 하는 거죠. 이거 돈만 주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진영회장이 십일만 주 매수했다. 뉴스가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나왔죠. 그렇게 나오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똑같다. 자, 이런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나왔다 그래서 아, 이렇게 판매가 되는구나, 이제 허가가 이번에 나는구나, 이렇게 보면은 안 된다. 이 결정은 여기서 하는 게 아니죠. 에프디에이에서 결정을 하는 거다. 그리고 지금 에이치엘비는 이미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최종 판단 에프디에이가 하는 거다. 아, 근데 약가하고 이런 거는 지금 허가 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가는 당연히 정해서 지금 이제 이 오 주밖에 안 남았죠. 근데 약가도 안 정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약간 당연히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또 이런 게 또 나와버리면 와, 이제 허가 나는가 보다 이래서, 그래서 이제 결국은 또 세력들에게 또 뒤통수를 맞는 이런 상황이 결과적으로 다 나오게 된다. 이런 뉴스 기사, 아, 캄렐지주맙 약가가 얼마다, 이거 나왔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하나 글자 하나 이렇게 나와줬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아, 허가가 나네 안 나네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 요 기사가 나왔다 그래서 에프디에이가 아, 여기에서 비젠트에서 이 기사를 냈구나, 그럼 나는 허가를 해줘야 되겠다. 아니죠. 아닙니다. 일 차 때도 요런 이 비슷한 뉴스들이 많이 나왔죠. 이제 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 허가 예상되는 약물 목록 해가지고 그런 뉴스가 미국의 여러 가지 언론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씨알을 받았죠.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여기에 홀라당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 약가가 이 정도로 그냥 뭐 되는가 보다. 그냥 그 정도로 어 좀 보시면 되지. 여기에 의미를 너무 크게 부여를 하고 뭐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또 낚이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